안녕하세요. 다경입니다. 오늘의 시필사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해인님의 봄이 오는 길목에서 라는 시를 필사하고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봄이 오는 길목에서 이해인. 하얀 눈 밑에서도 푸른 보리가 자라듯 삶의 온갖 아픔 속에서도 내 마음엔 조금씩 푸른 보리가 자라고 있었구나. 꽃을 피우고 싶어 온 몸이 가려운 매화 가지에도 아침부터 우리 집 뜰안을 서성이는 까치의 가벼운 발걸음과 긴 꼬리에도 봄이 움직이고 있었구나. 아직 잔설이 녹지 않은 내 마음의 바위 틈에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며 일어서는 봄과 함께 내가 사는 세상과 내가 보는 사람들이 모두 새롭고 소중하여 고마움의 꽃망울이 터지는 봄. 봄은 겨울에도 숨어서 나를 키우고 있었구나.